와, 되게 크다. 와, 저기 누가 옷도 새끼도 있네.
응, 또 샀어.
샀어요.
응. 돈, 예.
근데 이거 다 커가지고 더 이상 이제 길을 뭐 놔둘 이유가 없는 거예요?
빨리 잡아먹어야지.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들어가면 사료값만 계속 들어가거든. 그리고 저게 암탉은 나누려고.
사료값이
암탉은 알 놓으려면은 앞으로 한, 보자.
알을 놓고. 아, 이게 그 벼슬 있는 게 수탉이고 벼슬 없는 게 암탉이고 그런 거야?
예, 예, 예. 그래서 암탉은 앞으로 한 3개월 반 정도 있으면 알을 놓거든. 그래서 놔두고, 이 수탉은
와, 이거 크네.
벌써 지금 딱 잡아가라고 지금 1년 정도로 서가 있잖아. <laughs>
이게 8주예요?
지금 보자.
7주? 8주?
지금 이게 1월 1일인가? 뭐였죠?
응.
우리가 그때 델라웨어 갔다 와가지고.
응, 응, 응.
그래서 지금 한 10주 정도 됐죠. 그러니까 이게 8주 정도 되면은, 7주, 8주 되면 벌써, 야,
아, 10주면은 그렇지. 7주다 8주다 있고 그렇던데.
어디 가나 딱 잡아가지고, 날개를 접어가지고, 저 실으면 되거든. 한번 들어보세요. 엄청 무거워.
바로 생닭을 가져가라고요?
문 열어갖고, 자. 암탉 잘,
맨손으로 해요?
치프 깔아놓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똥도 없어. 토종닭은 막 가까이 가면 막 날아다니는데, 얘는,
얘는 암놈이고 얘는 숫놈이고.
예. 보이냐고 딱 잡아, 그냥.
그래가지고
날개를 딱 접어.
낙을 딱 잡아가지고 그 다음에 아씨,
예. 1인당 두 마리씩 잡아야 되는데.
야, 이거
이거를 그냥 잡았죠? 무겁죠? 잡고 날개를 뚱뚱해서 안 돼? 일단요.
따뜻하다. 아, 미안하다. 어?
암탉 편하죠, 보세요. 벼슬 작은 거. 야, 이게 같이 있다.
야, 따뜻하다.
야, 너희 정체가 뭐니? 너 암탉이야, 수탉이야?
미끄러진다 이거.
아무튼.
얘네들 손이 안 되네. 왜 안 돼?
그 위에를 해야 되는데, 그거 뭘, 이 제껴, 이렇게. 이걸 딱 제껴. 그렇지. 자, 그 다음에 놓고 칼. 발 잡고 목 놓고.
예?
목 놓고.
그 다음에
목을 놓고 발을 먼저 잡으라, 발을.
발을 잡아?
아니, 발을, 발 두 개를.
야야야. 아이 새끼. 좀 가만히 있어봐.
목을 놓고. 그렇지. 발을 딱 잡고 이제 목이 안 올라오게 딱 땅바닥에 쳐봐. 잘하네, 이제.
여기 버리면 됩니까?
예.
이 깨끗하게 뜯어야 됩니까?
그래서 이거는, 이거 토종닭은 뭐랄까, 이제 이렇게 하면은 털이 다 빠지게.
이거 뜯어내고 파는 거야?
그렇지. 토종닭 그거든, 이 단백질이잖아. 이것도 참 분명히 기고 1월 한 20일 전에 나왔네. 6월 20일, 3월 20일. 두 달밖에 안 됐네. 그 처제도 잘할 것 같은데.
사슴 가족들이 와가지고 저녁에 그 막
예. 그 다 펜스 해야 된다니까. 크기가 토종닭 딱 두 배다.
이런 뭐 있으면 벽이나 좀 자, 이거 내놓고 그 덩어리 뭐 보고 핑간다.
네?
뭐 보고 핑간다. 산에. 저거 세상 먹으면 희한하지. 쟤는 이런 기술을 또 많이 안 따간다. 이런 거 다.
와, 이거 한 마리, 아버지, 이 바베큐 해놓으면은 엄청 맛있겠다.